안녕하세요. 한국어 선생님 minimi입니다. 한국은 매일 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. 여러분은 건강 잘 챙기고 있나요? 저도 더운 여름 체력 관리를 위해서 몸에 좋은 음식도 먹고 어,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운동도 꾸준히 하고 있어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뿐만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건강에 관심이 참 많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친구를 만나거나 뭐 회사 동료, 가족끼리 건강에 대해서 참 많이 이야기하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몸이 좀 뻐근하다 싶으면 찜질방에 가거나 뭐 몸에 좋은 홍삼을 먹거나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지 요즘은 한국의 공원이나 산책로에 운동기구뿐만 아니라 이게 많이 보이더라고요. 오늘 제가 소개할 이것은 바로 황토길. 여러분이 들어본 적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오늘 한번 한국의 황토길에 대해 소개해 볼게요. 저도 며칠 전에 처음으로 황토길을 걸어봤어요. 집에서 오 분 거리에 있는 공원에 생겼는데 지나갈 때마다 어? 저거 한번 해보고 싶다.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거든요. 근데 그냥 아무 준비 없이 걷기엔 좀 그래서 작은 수건 챙겨가서 걷고 왔어요. 직접 걸어보니까 발이 시원하고 몸도 마음도 편안해지는 느낌? <laughs> 황토를 밟았을 때의 촉감도 재미있고 가족이랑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면서 한 십 분 정도 걷다 보니까 기분이 정말 상쾌해지더라고요. 사실 한국에서는 예전부터 황토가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. 찜질방에 가보면 황토방 있거든요. 몸에 좋은 재료로 유명해서 요즘은 황토방 말고도 이렇게 황토길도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물론 걷고 나서 발 씻는 게 좀 귀찮긴 했어요. 하지만 다행히 발 씻는 곳도 잘 마련돼 있어서 크게 불편하지 않았어요. 혹시 여러분 나라에도 이렇게 국민들의 건강을 위한 공원 시설이나 운동기구가 많은 편인가요? 뭔가 이 황토길은 정말 한국적인 느낌이라 여러분한테 꼭 추천하고 싶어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더운 날씨 모두 건강 잘 챙기세요. 안녕!